네, 안녕하세요. 수원삼성 감독 박건하입니다. 어, 십 년 만에 좀 빅버드로 돌아왔습니다. 어, 감회가 좀 새롭고 어, 감사하기도 하고, 하지만 뭐 팀이 어려운 상황, 상황이다 보니까 부담감도 많이 되고 또 책임감도 많이 느껴집니다. 물론 뭐 제가 가진 축구에 대한 철학이 있지만 지금은 사실 어떤 축구를 하는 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고 선수들이 좀 더 경기에 집중하고 다 같이 하나가 돼서 원팀으로 뛸 수 있는 그런 정신력을 만들어주고 또 편안함을 만들어주고 그런 의지를 만들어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우리 수원 삼성은 항상 위기에 강했습니다. 이번에도 팬들이 함께 해준다면 어, 위기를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선수단, 또 구단, 또 팬들, 어, 모든 분, 모든 분들이 합심해서 잃었던 수원 삼성의 정신을 일깨우고 싶습니다. 어, 뭐 선수 시절에도 슈퍼매치를 좀 경험을 했었는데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또 슈퍼매치 이상의 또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과 함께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팬분들과 만나질 못하는데, 운동장에서 직접 만나질 못하는데, 어, 이제 코로나가 좀, 좀 나아지면 우리 N석으로 달려가서 팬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그때까지 또 많은 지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